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입니다. 오늘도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봉사합시다. 권사님 할렐루야. 네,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이만큼 나오세요. 이만큼 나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 바람 부네요. 네. 오늘 바람 불어요. 네, 네. 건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건강하세요. 네. 아, 오늘 바람 부네요. 네. 네, 네, 건강하세요. 바람 부네, 바람 불어.
제가 잘, 제가 금방 안 해요.
네, 기도합니다. 오늘 바람 불어요. 추워요. 네. 빨리 식사합시다. 예. 앞에다 손 모은 믿음 소망 사랑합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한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춥고 또 어렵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잘 지금까지 여기까지 견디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이번 주에는 이제 구정 명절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기쁘게 해주시며 또 가정도 지켜주시옵고 자손들도 잘 되도록 행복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봉사자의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미쁘다 칭찬하여 주시옵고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말씀입니다. 천천히 식사하세요. 네, 마스크도 한 장씩 받아가시고요. 또 다 말씀드립니다. 그 명절날도 식사합니다. 네, 구정날도 식사해요. 아무튼 전쟁이라도 먹어야 되니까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먹습니다. 아무튼 전쟁이라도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구정 때도 맛있게 식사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구정날도 식사하죠. 특히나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자손들이 잘 안 올 거예요. 그렇죠?
어. 자손들이 코로나 때문에 저희들도 잘 안 올 거야. 못 올 거야. 그러니까 나오셔서 도시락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자, 자, 이거 저, 이거 저기. 아, 마스크 있어요? 그래, 그래, 그래. 아, 거기 갖고 나왔구나. 네, 천천히 식사하세요. 야, 바람 분다, 바람 불어. 바람 불어. 네. 아, 아, 설날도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전쟁이 나도 밥 먹어야 되니까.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네, 잘 지내시고. 혼자 계신 분들은 뭔가 오세요. 아, 바람 분다, 바람. 바람 분다, 바람 불어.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자랑도 교만도 아니하며.